오늘의 뉴스입니다.
새마을운동중앙회 정성헌 회장이 이십오일 구기동 통일회관 이북 오도 새마을지부를 방문해 이북 오도 새마을 지도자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새마을운동중앙회 정성헌 회장님을 모시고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염승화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과 이명우 이북 오도 위원장을 비롯해 조성원 이북 오도 새마을회장과 송남수 이사 등이 참석했습니다.
다음은 방문 기념패와 수해복구 전달이, 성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방문 기념패, 통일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이 자손만대의 길이 이어질 것을 꿈꾸는 이북도민 새마을회를 방문해 주신 기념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우리 이북도민 새마을 가족은 온 마음 온 몸으로 생명살림 국민운동을 펼쳐 기후위기, 생명의 위기를 극복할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이북오도 새마을회 회장 조성원.
환영합니다.
자, 주십시오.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다음은 수해복구 성금 전달입니다. 수해복구 성금은 지난번 수해가 크게 있을 때 이미 전달했습니다만 정식으로 전달할 기회가 없어서 이번 기회를 빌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촬영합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조성원 지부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이북오도 새마을회는 천구백팔십사 년 근면 자주 협동정신을 바탕으로 새마을운동을 통하여 국가와 이북오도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간담회를 주최한 조성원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지부를 방문한 정성헌 회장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고, 정성헌 새마을운동 중앙회장은 북한 새마을 관련 문제 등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으며 간담회를 마쳤습니다.
새마을운동이 맡아야 할 게 국민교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에, 제 말씀은 이거로 마치고 이제 그 우리 형제님들 말씀을 듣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 사단법인으로 돼 있죠. 네, 사단법인 이북 오도 새마을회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저희 명칭이. 어, 그러다 그러니까는 경기 미수보 경기도나 미수보 강원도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어, 것이 제한이 돼 있어요. 아까도 우리 저 밑에 사무실에서 잠깐 보셨지만은 그 미수보 경기도, 미수보 강원도가 좀 그 인원들이 빠져 있습니다. 어, 그런데 또 제가 그래서 이거 명칭을 좀 바꾸자. 어, 우리가 바꿀 수 있으면 좀 바꾸면 좋지 않겠냐 그랬더니 우리 처장님 말씀이 어, 이 명칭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물론 상위법에서 바뀌어야 되는데 그 상위법에서도 어, 이 명칭 자체는 바꿀 수 없는 조항으로 되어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바꿀 수 없는 조항도 사람이 하는 일인데 왜 못 바꾸겠느냐. 그래서 우리가 좀 바꾸면은 이북오도 새마을회라고 그러지 말고 이북도민 새마을회라든가 아니면 이북도민 새마을 우리가 칠도가 같이 하니까 이북도민 새마을 연합회를 한다든가 이렇게 좀 명칭을 바꿔서 어, 나머지 도도 우리가 좀 그, 어, 우리 새마을 운동에 참여를 할 수 있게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어, 우리 새마을 운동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회장님이 좀 이렇게 협조를 좀 해주시면은 또 명령을 좀 해주시면은 <laughs> 그 명칭을 좀 바꿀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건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자, 가십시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 또 가실 분 빨리 가셔야 되니까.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